저 유튜브 시작하고 최초로 물쑥 발견했어요. 물쑥. 세상에 물쑥이 그렇게 나물 고급나물이라고 하던데 저 아직 맛을 못 봤거든요. 이거 물쑥은 나물로 활용도 하고 뿌리까지 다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제가 발견한 거는 겨우 요만큼이에요. 어디서 씨가 날라왔을까요? 주변에 물쑥이 있다는 건가? 근데 여기 안 보이거든요, 주변에 물쑥이. 자, 제가 물쑥 먹어볼래요. 응? 야, 기가 막힌데? 이거 생으로 먹을 수 있다 했거든요? 음! 와, 나물맛 진짜 맛있어. 그냥 먹어도 달아요. 매운맛이 살짝 있는데 이런 나물들이 데쳐서 나물 무침하고 된장국 끓이면 진짜 맛있거든요. 와, 물쑥 한 접시거리 뜯어다가 나물 맛보고 싶다. 간절한데 없어.